안녕. 오늘은 이제 의문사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거예요. 자, who랑 what 있잖아. 이거를 우리가 이름을 뭐라 부른다고? 얘네들을 의문사라고 불러요. 의문사. 물어볼 때 쓰는 것들 의문사. 그래서 who는 뭐 할 때 쓰고 누구인지, what은 무엇인지 물어볼 때 의문사를 쓴다라는 거라서 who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한다고? who는 누구인지 물어볼 수 있다 라고 하지. 그래서 누, 뭐뭐는 누구니? 라고 할 때는 who 다음에 am, are, is를 넣고 주어를 쓴다. 주어에 맞게 am, are, is를 고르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의 누구는, 아, who는 누구라는 뜻이다 라는 거고 who are they, who is she, who is he. 그래서 주어에 맞게 비동사가 바뀌는 거다 라고 이해하면 돼요. 그죠? 자, 그러면 대답은 뭘로 하면 돼? yes나 no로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그죠? 대답, 엄마야. 자, yes나 no로 대답하지 않아요. 왜냐면 너는 누구니? 라고 대답했는데 응! 이렇게 대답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의문사로 물어볼 때는 yes나 no로 대답하지 않고 진짜 대답을 해. 그들은 나의 부모님이야. 그녀는 나의 이모야. 뭐 그는 나의 이웃이야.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who는 누구인지 물어봤으면 what은 뭐 할 때 쓴다고? 그죠? 무엇인지 물어볼 때 쓴대. 뭐뭐는 무엇인지라고 할 때는 what, am, are, is 주어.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who 대신에 what을 쓰는 거랑 똑같다라고 하지. 이때의 what은 무엇이라는 뜻이고 이것도 주어에 맞게 비동사가 달라진다 라는 것들 보면 돼요. 그래서 사람은 who로 물어보고 동물이나 사물은 what으로 물어본다 라는 거고 who나 what 다음에 비동사 다음에 주어가 오면 비동사는 누구에 맞춰서? 주어에 맞춰서 쓴다라는 거를 조금 기억하면 되겠죠. 그죠? 주어가 she니까 are이 아니라 뭘로 써? is를 쓰는 거고 they로 물어보니까 am이 아니라 are를 써야 된다. 이런 느낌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 다 했으면 시험 보고 이제 옆에 문제를 풀러 가볼게요. 끝.